네, 바닥 구경 잘 하셨습니까? <laughs> 우리는 조금 일찍 와가지고 바다를 이렇게 봤는데, 아, 고개를 넘어와서 시내를 들어왔을 때 벚꽃이 거의 다 져가지고 벚꽃 구경 틀렸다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경포대 쪽에 오니까 아주 만개해 있었습니다. 아마 바닷바람으로 좀 싼싼해서 이쪽은 좀 늦게 핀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둘째 피하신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성모님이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고 응답한 것이 둘째 피앗입니다. 첫째 피앗은 하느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생겨라 하고 명령하신 것이 첫째 피앗이고, 둘째 피앗은 바로 성모님이 주님의 종이라고 하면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게 피앗이거든요. 아, 그것으로 인해서 둘째 피앗이 생겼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신 분이 사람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아버지의 외아들로서 파견을 받아서 오신 것이다. 그리고 그를 믿는 사람은 뭘로 믿어요? 구원자로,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가톨릭교회 교리서 오백십칠 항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전 생애는 구속의 신비이다. 구속은 무엇보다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이 신비는 그리스도의 전 생애에 걸쳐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구원 사업의 절정은 십자가이지만은 예수님의 전 생애가 바로 이 구속의 신비에 다 속하는 것입니다.
음, 하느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불순종하여 타락한 인간에게 구세주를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뱀의 머리를 밟을 하와의 후손을 약속하셨지요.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소유한 마리아의 피앗을 통하여 외아들을 구세주로 보내주셨습니다. 구세주 예수님은 하느님의 뜻 안에서 하느님의 뜻대로 사시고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기에 관련되는 천상의 책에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으로 강생하신 예수님. 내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것은 다만 그들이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려주기를 원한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 말씀이신 그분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은 우리에게 완전한 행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 지상에서나 천상에서 완전한 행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입니다. 참된 사, 사랑의 본성은 그 자신과 완전히 닮은 모습을 낳으며 그가 사랑하는 대상의 모습을 취하는 특성이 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참되게 인간을 사랑해요. 그래서 그 당신과 닮은 모습, 당신과 닮은 모습으로 인간을 창조했고, 또 그분이 사람이 되어 오셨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취하는 특성이 있다고 했는데 당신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제이위이신 성자가 인류를 구원하고자 했을 때에는 실제로 인간의 본성과 모습을 취하고 그들에게 신성을 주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교환이에요. 하느님이신 분이 인간의 본성과 모습을 주어 취하셨고 우리 인간에게 신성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신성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원래 하느님은 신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은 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인간이 신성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없었어요. 그런데 신성을 가지신 그분이 사람의 모습을 취해 오심으로써 사람인 우리가 신성을 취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의 아들, 딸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하느님은 딱 하나의 아들, 외아들밖에 없었는데 외아들이 사람이 되어 오심으로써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 입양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양자예요, 양자. <laughs> 아, 양자지만 아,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창조주의 자녀로 올라간 그런 영광된 자리입니다. 아. 사랑 때문이다. 내가 시간 속에 태어난 것은 또한 지존하신 성삼위 하느님께서 인간에 대해 품고 계신 사랑의 유출 때문이기도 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은 인간에 대해 품고 있는 사랑 때문이다. 사랑. 그러니까 사랑은 아까 그 사랑하는 대상의 모습을 취하는 특성이 있다 이랬는데 당신이 바로 사랑하는 인간의 모습을 취하신 거죠. 따라 사람을 내쫓으면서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의 신성이 나 자신의 사랑에 의해 상처를 입은 듯한 상태가 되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면서 하느님이신 그분도 사랑에 의한 상처를 입으셨어요. 이 상처가 나로 하여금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 했고 눈물과 피를 흘리게 했으며 내가 행한 그 모든 것을 하게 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을 내쫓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당신이 사람이 되어 오셨고 인간이 어떻게 자기 죄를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눈물과 피를 흘리면서 다 속죄하셨어요. 그분이 행한 모든 것은 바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죠. 나는 구원 사업을 이루기 위하여 원죄의 그림자도 없이 잉태된 동정 어머니가 필요하였다. 인성을 취하되 그 살과 피가 죄로 더럽힌 적이, 더럽혀진 적이 없는 것을 취하는 것이 영원한 말씀인 나에게 합당했기 때문이다.
구원 사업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원죄의 그림자도 없이 잉태된 동정 마리아가 필요했다. 그래서 성모님이 원죄 없이 잉태되신 거예요. 그것은 순결하신 하느님인 그분이 살과 피가 죄로 더럽혀진 적이 없는 그런 사람에게서 인성을 취하는 것이 합당했기 때문입니다. 강생을 위한 성모님의 피앗 미희. 나는 내 사랑할 엄마께 내 피앗 안에 첫 예를 발하시도록 청하였다. 그러자 오, 내 뜻 안에 밝혀 발해진 그분 피앗의 능력이여, 하느님의 피앗이 내 엄마의 피앗과 만나자 그 두 피앗이 하나가 되었다. 하느님 편에서의 피앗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렇게 생겨라 하고 명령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이렇게 저렇게 할, 하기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 편에서는 사람이 되어 오기로 결정한 것, 그게 피앗이에요. 그리고 결정을 했는데 성모님 편에서 그것을 받아들였죠. 인간적인, 인간 편에서 모든 인간을 대표해서 성모님이 하느님의 뜻 안에서 네 하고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해서 이 하느님의 피앗과 성모님의 피앗이 하나가 되었고, 거기에서 이제 잉태가 이루어지는 거죠. 나의 피앗은 그분을 드높이고 신화하며 감쌌다. 그리하여 그분께서 어떤 인간의 개입 없이도 하느님의 아들인 나를 잉태하셨다. 그러니까 성모님을 신화하고 드높인 것은 하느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분이 피앗을 발하셨고 성모님이 네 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두 피앗이 만나서 성모님이 신화되고 또 신이신 그분이 아들로 태중에 잉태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 엄마께서는 fiat mihi, 이건 라틴어로 fiat은 이루어지소서, mihi는 저에게, 저에게 이루어지소서. 이렇게 fiat mihi 하고 말씀하시자 그 즉시 나를 가지셨고 뿐만 아니라 만인과 만물도 감싸게 되셨다. 예수님을 가졌으면, 하느님이신 그분이 내 안에 있으면 그분은 만물을 감싸고 계시기 때문에 만물을 다 감싸고 계신 분, 만물을 포함하고 계신 그분이 성모님 안에 있으면 성모님은 그 만물을 또 감싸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감쌀 뿐만 아니라 만물을 감싸시는 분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사업은 내 사랑하올 엄마의 fiat mihi에서 나왔다. 이것이 내 의지 안에서 발해져서 나의 창조적 피앗과 같은 능력을 지녔으므로 구원사업을 이루는 모든 것에 내 엄마의 fiat mihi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이다. 성모님이 fiat mihi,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구원사업이 시작되었죠. 그래서 성모님의 이 fiat mihi라고 하는 그 응답은 앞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구원 사업에 다 찍혀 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을 때도 거기에 fiat mihi 찍혀 있고, 영성체를 할 때도 거기에 fiat mihi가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종이오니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고 성모님이 응답하심으로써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성모님이 거부했다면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가 없었죠. 그래서 모든 성사 안에 fiat mihi가 찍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성모님의 그 응답의 영향은 온 인류에게 미치는 거고, 온 인류의 구원과 성화에 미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성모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염원하신 말씀인 내가 내 뜻이 피조물 안에 있기를 바란 그대로 이 사람 안에 복원되어 있는 것을 보지 않았다면 결코 하늘에서 내려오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나를 땅에 내려오게 한 원인이 무엇이겠느냐? 바로 이 작은 사람 안에 있는 나의 뜻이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아, 성모님은 원죄 없이 잉태되셨을 뿐만 아니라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죠? 그래서 성모님은 티 없이 깨끗하신 분이라고 그러죠. 단 한 번도 죄를 안 졌다는 뜻은 당신 뜻대로 안 살았다는 거예요. 어? 단 한순간도 하느님의 뜻을 벗어난 적이 없다. 하느님의 뜻대로 살았다. 이런 것이고, 하느님의 뜻, 그분의 의지와 하나 되어서 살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이전과 같은 삶을 마리아가 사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사람이 될 수가 있었어요. 하느님이신 그분이, 말씀이신 그분이 내려오셔서 사람이 될 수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 작은 사람 안에 있는 나의 뜻이 바로 나를 이 세상에 내려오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느님의 뜻은 어디에나 있지만 하느님의 뜻을 소유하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뜻과 하나 되어서 사는 사람. 하느님의 뜻이나 하느님의 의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 되어서 사는 사람은 하느님의 의지가 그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는 신적인 차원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느님의 의지와 관계없이 나의 의지로만 살면 그것은 인간적인 차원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당신의 모습대로 창조했잖아요. 당신을 닮게 창조했잖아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이전에는 하느님의 의지가 그 인간의 의지와 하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신적인 차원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더 쉽게 이야기하면은 아, 인간의 그 범죄하기 이전의 삶은 그 하는, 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하느님과 비슷했다. 작은 하느님으로 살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 되어서 살면 작은 하느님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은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기를 원하셔요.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주님의 기도를 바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줬는데, 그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은 바로 그렇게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 되어서 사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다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 된 인간의 의지로, 인간의 의지와 하나 된 하느님의 의지로 이렇게 천국에서는 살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 세상에서도 산다면 이 지상에 우리는 범죄하기 이전의 삶을 사는 것이고 원래 하느님의 창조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작은 하느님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삶을 앞으로 주고 싶으셔서 하느님께서 아, 루이사 피카레타라는 신비가를 선택하셔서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는지 그 사는 방법을 알려주셨고, 아, 그게 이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전파되고 있어요. 하느님 뜻 안의 삶이라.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하느님 뜻 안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은 내 뜻을 봉헌하고 그분 뜻 주시도록 청하고 그분 뜻 안에서 그분 뜻대로 살려고 하면 우리 안에 격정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미움이나 분노나 뭐 원한이나 와, 뭐 이렇게 그 격한 감정들, 욕정, 뭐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요. 아, 그리고 하느님과 이렇게 일치해서 살면 늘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느님의 의지와 하나 되어서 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안 짓게 되는데 소죄까지도 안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돼요. 그리고 결국은 그렇게 살면은 연옥을 거치지 않고 바로 죽자마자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길을 주님이 마련해 놓고 계셔. 근데 이것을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지금. 아, 제가 아, 이십여 년 전부터 이것을 알아서 조금씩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일 <clears throat> 내 뜻 안에서 첫 자리를 차지하면서 자기 자신의 뜻은 없는 사람처럼 살았던 이 동정녀, 내 의지 안에서 완전한 삶을 삶으로써 창조의 기쁨과 우리 성삼위의 즐거움을 현행적인 것으로 만든 이 탁월한 동정녀가 없었다, 없었다면 영원한 말씀이 인류 구원 사업을 이루려고 지상에 내려오는 일은 결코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 뜻이 없는 것처럼 성모님은 사셨어요. 오직 하느님의 뜻으로만. 아, 그런데 이런 동정녀가 없었다면 하느님의 그 말씀이, 영원한 말씀이 인류 구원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내려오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구원의 길로 간 건 누구 덕분이에요? 성모님 덕분이야. 어? 그 하느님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그 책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느님이 이 세상을 마감하려고 했는데 마감하지 않은 것은 앞으로 그 후손 가운데 태어날 마리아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마리아가 인간들이 저질렀던 모든 것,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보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마리아를 보고 이 세상을 마감하려 하지 않으셨다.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성모 마리아를 그냥 단순한 하나의 여인, 예수님을 낳은 여인 이런 정도로 생각하면 안 돼요. 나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온 인류가 다 이분의 덕을 보고 있는데 너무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행히 천주교 신자가 됐기 때문에 성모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알고 성모님과 함께 사는데, 아, 앞으로도 계속 성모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함께 사시기 바랍니다. 성모님이 가지신 은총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하느님으로부터 받는 은총이 뭐 물방울이나 컵에 있는 물이나 샘에 있는 물이나 강물이나 이렇게 크다 하더라도 성모님이 받은 은총은 바다예요. <laughs> 바다. 그러니까 온 인류가 받은 모든 은총을 합해도 성모님이 받은 은총만 못해요.
그리고 온 인류의 어머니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온 인류를 돌볼 수 있는 은총, 그 능력, 그것을 성모님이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사랑하는데 어느 정도 사랑하느냐? 이 세상 모든 어머니들이 자녀를 사랑하죠? 그 어머니들이 사-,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다 합해도 성모님이 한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크기에 비하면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사랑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 성인들 중에 성 알퐁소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온 인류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합해도 성모님이 우리 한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만 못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제대로 못 느껴. 그리고 응답도 제대로 안 해. 얼마나 아, 불효막심한 자식인지. <laughs> 아, 네, 여러분들이 달이 가고 해가 갈수록 성모님을 좀 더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을 더 느끼고 거기에 조금 더 이렇게 응답하는 아들, 딸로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